그래서 네임리스를 고른 거죠. 아파 이씨. 아, 캐치 못했다. 앞단계? 각해. 야, 잠깐. 큰일났다. 이기려고? 하지만 쉽게는 못 이길걸요? 피가 하나도 없어도 기만 있으면은 무조건 이길 수 있는 게, 무조건은 아니고 이길 수 있는 게 네임리스기 때문에. 어딜 굴러? 어우 쉣. 저거 들 구르면 되는데. 아, 걸리면은 기분 더럽죠 이거. 나도 많이 걸려봐서 알아. 좋아요. 점프. 장풍. 그렇지. 얼찌요. 야, 안 굴러요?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칼대고. 와, 또 뛰어? 잘 맞고? 침착하게. 와, 뭐야, 뽀록이야 저거. 잠깐, 이 정도면 뽀록이 아닌가? 나이스 디털게. 예. 그거 너무 뻔해. 이번엔 제가 K로 킹 기선제압을 잘했죠? 아, 까비. 이게 안 맞아? 일로와. 안 맞네? 쉣. 장풍. 꼬면 너도 뛰던가. 안 뛰어? 아, 그런 거 안 되죠. 상대방 질렀다. 근데 K가 얘도 너무 좋긴 하다, 캐릭에. 존나 좋죠 이거. 질렀다. 그러면은 지른 대가를 치르게 만들어줘야죠. 스트레이트. 설마 전판처럼 K가 활약을 하나요? 올려. 아, 아파요? 아직 기회 있다. 질러! 꼬면 지르시던가. 껐나봐. 하지만 대가를 치러야죠. 지르기를 실패했으니까. 또?
그치? 아, 아파. 아다리 봐라. 질러. 불러. 뭐 지르는 것보다 부르기가 마음이 편하죠, 사실. 아, 쉣. 얼씨구? 황물기? 어, 쉣. 나 좀 때리자. 깜짝이야. 그렇지. 와, 잘 넘어간다. 지르기도 잘하고. 내 지르기는 안 통해. 안 돼. 그래도 한 방에 남았죠? 약손? 아야. 아파요. 와, 점프 뭐냐? 뭐 내가 설마 지겠어? 근데 Q가 활약하기 너무 어렵다. 환경이. 안 되죠? 내가 가드를 싫어해도 가드를 못한 건 아니야. 아, 못한다. 칼대검? 왜 네가 쳐맞아야 되는가? 큰일났다. 질러? 이거 일단 기본 운영으로 찍어 눌러야겠는데. 그리고 정신 차려보니까 피는 아직 제가 더 많아요? 아야, 이런 모른다. 찔러. 그렇지. 역시. 실수. 야, 병신같이 이걸 실수해? 저도 할 말이 없네? 태클. 왜냐면은 나 또 바보가 아니거든. 질러? 왜 이렇게 지르시나요? 뭐 나는 때리면 그뿐이지만 아마 너의 손해가 클걸? 칼대고 했는데? 야, 이거 억울하다. 대공기가 저렇게 씹히다니. 나는 목숨 걸고 대공기를 쓰단 말이야. 아야, 아파요? 때릴걸. 그렇지. 아따. 중단? 그렇지. 이길 수 있어요. 나 이거 안 했는데? 일로와. 또 굴러? 부르기도 예측한 패턴이랄까? 이거 자리가 바뀌어가지고 실수했다.
왜 실수했을까? 질러! 는 뒤졌네? 이런 이런. 설마 큐 지진 않겠죠? K가 그렇게 잘했는데. 어우 쉣. 기낭비. 좋아. 안돼. 앤디는 큐가 할만하거든. 왜 안와? 안 올 거임? 질러. 안 질러? 지를 용기는 잘 없구나. 오, 깜짝이야. 어퍼. 어퍼가 아니었네요? 아우 쉣. 존나 기다려. 오, 개뽀록. 역가드. 아, 기낭비 했죠, 상대방. 아, 존나 기다려. 짜식아. 또 질러? 그래 안 그래? 아, 아파. 쉣. 아픈데요? 아, 잡혔어. 스트레스. 아, 오케이. 잘 구른다. 오케이. 얘한텐 앞으로 착하게 게임하면 절대 안되겠다. 그래 안 그래? 또 굴러? 샤워를. 태클. 안되죠. 또 굴러? 이게 한국식 니가 알랄까? 오, 잘 맞고요. 아야. 어딜? 야, 구른 다음에 지르기. 지린다. 안돼 임마. 흡수하고? 와, 판정 지리는데요? 아야. 베니가 캐릭 성능이 좋거든. 가됐는데요? 피해주고? 안됩니다. 거리가 멀어요. 어때요? 아, 카운터. 근데 왜 낙법이 안되죠? 오. 아, 아파. 안되죠? 오, 김 왔어. 근데 상대방 파워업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지. 설마 지는 거 아니지? 야마로 더 때리고 싶었는데. 그죠? 안돼. 너무 아픈데요? 불리하네? 각해. 아, 뭐야. 역가드가 안 났어. 오, 좋아요. 잡았는데? 나 잡았다고. 나이스. 나쁘지 않다. 또 해봐. 못하겠지? 근데 얘가 10선을 아마도 안 할 거예요. 아, 아파. 어? 아, 뭐하냐, 나. 이런 실수를? 뗄 거를 오히려 맞네요? 그럼 안 되지. 피해. 어딜? 오, 예! 승기를 잡았다. 저거는 대실수죠. 불러? 저리 가시고. 아, 네. 오. 이렇지? 꿈과 희망이 날아갔네? 아, 저런 거 당하면 안 되는데. 또 질러? 제가 이겼죠? 더 할래? 더 하자. 나갔어? 뭐 나가면 어쩔 수 없죠. 더 하지?